아, 근데 준상이가 움직임이 진짜 좋더라.
이거
움직임 좋아.
움직임 너무 좋아요.
계속 뛰어. 그리고
골만 넣으면 되는데 씨.
점점 하다 보면 감 올라오실 것 같은데.
원래는 제가 공격 보던 애인데 윙 뛰던 애인데 내가 쟤를 너무 윙백에 가둬놨어.
이거 왼쪽으로 많이 가야 돼.
이래서 이런 걸 넣어줘야 돼. 이런 걸 넣어야 니들이 공을 잡아.
나이스.
좋다.
킥 갈겨보지?
오, 나이스.
맞다 좋다.
쳤어, 쳤어. 쳤어.
맞다 좋다.
상현이도 힘이 좋아가지고 저런 거 한번 때려주면 좋아.
힘이 좋네요.
아, 희빈이 형이 계속 뒷방 때려달라는데 공이 와야 때리지. 치도 못하는데 나 지금.
아니, 오른쪽에서 잘 못 뛰더라고요.
아, 상대팀이 압박이 세 생각보다.
압박 세고.
조져, 조져, 조져.
준상현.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지금 좋다. 우리 팀도 이렇게 압박 계속 해줘야 돼. 쟤네가 공을 못 돌리게끔.
체력이 돼야지 근데 우리.
용경도 잘 떠주신다.
그냥 공이 뒤로 가게끔 우리도 계속 압박을 해줘야 돼.
잘해.
야, 지금 수현아 2분 있지?
여기?
여기 약해. 엄청 약해.
여기 약해.
태각이 너 쪽이잖아.
네, 맞아요.
여기 이런 유형은 드리블 쳐 그냥. 여기만 보고 드리블 쳐.
드리블 쳐도 돼.
그래.
오, 나이스.
준상이 형. 아, 이런 못 잡아.
지금
이거 그냥 경험형 보고 찔러야 돼. 내가 말했잖아. 이런 못 잡는다니까. 그 전 타이밍에 주든지 아니면은 여기 그냥 멀리 찔러야 돼 그냥.
이거 경험형 쪽 많이 가야 되는데.
올릴 거야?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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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제 수비해야지, 수비해야지, 수비해야지.
좋다.
좋아, 좋아. 상현 좋아.
좋다. 상현이 좋다. 잘 입어.
침투만 조심.
그렇지, 상현이 good.
어휴.
까비, 까비. 잡아들여, 잡아들여.
잘 끊었다, 잘 끊었어. 저 사람이 중앙에서 공을 잘 잡아.
나오면 누구요?
잘 줘, 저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수비, 수비.
잘해요, 잘해.
이 사람.
Good! 상현이 good!
나이스, 좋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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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판다, 판다, 이제 판다.
됐다, 됐다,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Good.
나이스. 좋아.
오, 알로 크로스 좋아.
아, 너무 많다, 너무.
또 승부가 올랐네. 또 경험이 또 승부가 올라왔어 또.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거 잡고 하지. 아, 너무 아쉽다.
이건 아니었어.
야, 성국이도 약간 중거리 욕심이 살짝 있어가지고.
이건 잡고 했어야 돼.
압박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 압박을 할 거면 다 같이 하든가.
상현아! 뒷방!
아, 이거 뒷방 갔는데?
상현아!
나이스, 민경이.
방금 위험했어.
압박을 안
방금 위험했어.
오, 예.
할 거면
상현아 놓쳤다! 사람 봐야 돼!
압박을 아예 안 하든가 할 거면 다 같이 하든가.
맞아. 근데 여기가 잘 돌려서 굳이 막 올라가서 압박할 필요는 없어.
맞아. 차라리 이런 팀은 참 밑에서 약간 좀 같이 잡았다가 같이 올라가도 되거든.
자리만 지키면 돼.
우리가 제가 공간을 주니까 저기서 one two, one two three면 그냥 앞으로 가버리잖아. 우리가 저번 주에 보면 우리 팀이 엄청 많이 뛰어.
어? 어.
방금 봤어?
저기 그
방금 봤어? 아, 저기 하나 있는데 그걸 안 가져왔다. 우리 이 친구가. 잘 봐봐.
어어어어어. 어, 나이스 문경이 형. 아, 문경이 형 좋았다.
나이스!
아,
여기 백에서 공 잡을 때 잘 봐봐.
아,
상대? 상현이.
아, 해피. 나이스. 아, 어, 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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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뛰어! 경험 뛰어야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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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경험 뛰어줘!
아, 좋은데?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줘봐, 줘봐. 반대!
용이, 용이, 용이.
이거 받아야지!
아, 식사로 오셨나요?
콜 해줘야 돼.
어제 승현이가 누구랑 얘기를 했어?
어, 안녕하세요.
분명히 내 팀 승현이밖에 없었는데.
나이스 이미.
이거 원래 이거 5대0, 10대0 나와야 되는 공이잖아.
여기가 미들이 되게 좋은데
상대팀에 패스 미스가 없어 거의.
근데 수비가 구멍이
미들이 좋아요. 수비가 완전 지금 공격도 별로 그렇게.
자, 봐봐. 이제 잡아. 이제 어떻게 잡아야 돼?
아, 이런 것도 살짝 이렇게 살려서 간 거지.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약간 살려서 잡아야 돼.
아, 좋은데?
오.
해봐, 해봐. 아, 이거 또.
아, 이것도 괜찮아. 아, 근데 이거는 잠깐만 잡을 수 있나? 아, 잡았다. 아, 나이스.
이거 대회 아니야 이거?
대회예요?
저건가? 성남컵 리그 동호인 클럽.
언제부터 언제예요? 아, 오늘부터네.
아, 오늘부터는 진짜.
오늘부터네.
근데 여기가 경기 잡기 힘들어. 그 10일날 예약할 때 들어와 보면 행사가 엄청 많아.
이런
해봐. 집에 가봐.
공도 꺼내보자.
일단 아니,
그렇지. 아, 근데 아니 이런 걸 따네. 나 진짜. 그렇지. 와, 좋아.
잘했어, 성은. 저렇게 파야 돼. 형이도 저렇게 파야 돼.
근데 이게
아, 나이스. 한 번 더.
경놈이 형이 몸이 좋아가지고.
아유. 잘했어, 잘했어.
의도치 않게 관중이 많아서. 의도치 않게 관중이 많아서.
아니 그 심판을 우리가 이렇게 자체적으로 다 보는 거잖아요. 싸움 날까봐
아이, 왜 그렇게 생각해?
설마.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편파적이라고 봐도 상대편에서는 편파적으로 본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 그냥 일반 우리 그 친선 그냥 회장이랑 그냥 젊은 사람과 나이 먹은 사람과 그냥 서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뜩이나 사이가 별로 안 좋았어요.
준상이가 실수가 많이, 많이 없더라고.
오래 같이 차다 보니까.
그래도 오늘만큼은 좀 네. 여기 감독님 양쪽에 신호는 안 보이나?
잠깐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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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감독님.
잠깐만요.
예, 오면은 이제 같이 저기 이사님. 네. 아, 예, 천천히 하세요.
상현 좋지. 이거 상현서 봐.
이제 앉으세요.
돌아서
받아야지. 돌아야지. 코너플렉. 어디 갔지 우리? 요 코너에 가면 저 코너 꼭지점 있잖아. 저기 코너플렉 저기 꼭지점에 가면 이렇게 구멍이 들어가 있을 거야. 이게 안파에 있으면 그 코너에다가 하나만 있어.
오늘 봉사자들인가요?
뭐 우리도 교체해 들어가?
교체 지금 해?
교체.
어, 뭐야?
경환이 형 여기 촬영 좀 해주세요. 여기 촬영 좀 해주세요.
아, 알았어.
어? 어디 아파요?
아, 진짜 안 준다. 너무 안 좋아.
아니, 나이스 나이스.
옵사이드인 것 같았다. 야, 솔직히 태강이보다 경험이가 패스 더하네. 진짜 미칠 것 같아. 언제 줄지 모르겠어.
그냥 본인이 슛을 하는 상황에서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진짜 확실한 거만 하면 슛도 진짜 확실하게 하고.
일단 이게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고
우리 아까처럼 올라와서
네, 정식적으로 웬만하시면은 그냥 진행을 시키세요.
뭔가 조금만 자주 올려볼 것 같았어. 우리가 그때 많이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대충 올렸어도
나이가 안 하시면 뭐 안 하셔도 되니까.
라인 쭉 올려있어, 올려있어. 더 너가
좀 레드카드 있다 그러면
아주 왼발로 아예 못하는 것도 아니니까 당연히. 아,
여기 이 선수의 명단이 있다 그러면 그냥 진행시켜줘요.
좋아.
이게 1부가 있고 2부가 있어요.
뛰어. 못 봤다, 못 봤어. 다시.
여기 보면 신흥의
자,
신흥의 1부인데
그렇지, 좋아.
자 경험이.
여기 연령대가
아, 재승. 아, 아깝다. 압박해야지 거기서 압박 올라간 김에.
2, 3, 4, 2는 괜찮은데 근데 여기에 있으면은 그냥 레드카드 보고 확인하면 도장도 찾지 마세요 그냥.
공 못 나오게.
예, 그냥 진행만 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내가 결정하라고 할 테니까 오면은 이제 한번 감독관님한테
이 친구들은
같이 바꾼 거. 해봤자 2, 3분
앉아있어.
내가 이제 나와야지.
<laughs> 야, 근데 성남 아닌 데서 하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오늘
<laughs> 아, 그러니까.
해가지고.
오늘 대회병이 왜 그래?
그렇지.
응.
아, 2대0, 2대2.
지금 0대 0이야, 0대 0. 자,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계속 올려. 그렇지, 그렇지. 아, 아깝다. 그래도 타이밍이 조금씩 안 맞네 다.
거기는 그 1인비
어, 그래. 화이팅. 어, 야, 힘든 척 하지 말고 가서. 힘든 척 하지 말고. 아. <laughs>
동현이 형 이따가 혹시라도 지친 사람 있으면 한 5분만 교체해 주세요.
아. 야, 없지. 야.
아니 저 모르냐.
그럼 한번 네가 보고 얘기해봐. 어.
혹시
플로. 성국이. 성국이 지금 3쿼터 플로 뛰는데.
왼발잡이. 저 사람이 지금 캐리하고 있어.
어.
여보세요. 어. 예.
뭔가 역력하게 지쳐 보이면 제가 얘기할게요.
어, 성국이야, 성국이.
어?
지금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
수현이.
또 A로 가지 뭐 준비 다 끝나 또 B로 가라고?
수현이네, 수현이. 수현이 방금 교체해서 들어가는데.
미팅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어.
근데 수현이가 어제 세 쿼터를 뛰어가지고.
아, 그래?
저기 신원 감독님.
야, 그래놓고 발목 아파서 본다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뭐라고 했잖아.
어. 어.
어제 세 쿼터 뛰고 발목 아프다고 지금 미드 안 나오는 게 말이 돼.
아, 참. 어저께 오늘 아침에도 이제 통보했는데.
어허.
뒤에 누가 있어요?
아니, 안 아픈데도 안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뭐.
일단 다 적으세요. 그 예비까지.
어, 사연?
야, 이거 하나로 끝내게.
그 무슨 사연이야? 어?
예, 그다음 여기 두 개. 아, 아니. 더 드릴 테니까 여기 20대, 30대, 40대, 이건 50대, 60대 하나로 다 끝내버리게.
한 5분만 뛰면 돼.
아, B는 또 누가 있어?
어?
B는.
일단 하나. 무슨 얘기 아시죠? 걔 가지고 계속 그냥 체크 할 테니까.
그냥 더 주세요.
아, 다 적으실래요?
선수 많은데.
동현아 지금 몇 분이야?
나오면 다 적게.
아마 시계 보면 알 거야. 지금 48분.
아니, 이건 나중에.
B는 몇 시부터요?
진짜 똑같이 9시에.
그러면 50. 어.
누가 가 있어 지금 이제?
죄송합니다.
아직 없는데 저기는 그냥 자체적으로 그냥 하라고. 저거 얘기.
나 글로 가라고 그러는데 또?
아, 그대로 가래요?
아, 정말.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럼 57분까지니까 52분에 성국이랑 바꾸던가.
52분에 성국이한테 대사 한번 써달라고 할게.
아, 얘들은 6시까지 우리가 잘못 빌렸어.
어, 그 다음에 뭐 네가 공미처럼 올라가면 되잖아.
감독님 오셨어요? 감독님이세요?
한 번만 뭔가 조커로 열심히 뛰어볼게.
네, 한번.
미리 얘기해놔. 그게 나을 것 같아. 갑자기 하면 좀 당황할 수 있어. 좋다.
아무도 없는데 자기들 알아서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그게 원래 신기 자체 팀에게는
아, 여기 키퍼가 잘 나온다.
그래서 일단 하라 그랬어.
자체 한 팀 있어?
그러니까
볼 필요 없네.
네, 그렇게 놨고 나머지 이제 이쪽만 진행시키고 이제 하려고.
아니.
아, 감독님이세요? 예, 저기 제일 감독님.
아직 제가 볼게요.
그 잠깐만요. 그 여기에 지금 내용은 충분히 아실 거예요.
네.
네. 뭐 어떤 대회보다 신흥하고 제일이 그냥
나이스 캐치. 동우야.
뒤에 있어, 뒤에 뒤에 하자.
한 번은 젊은 친구들, 한 번은 나이 드신 친구들 이렇게 그냥 친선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대진표는 받을게요. 왜냐하면 그다음에 유니폼을 좋신 맞춰주시고 없다 그러면 다른 분의 공원을 준비도 상관없으니까 같이 입으셔야 되고 맞추실 좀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뭐 싸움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뭐 친선을 하시고 저희가 웬만하면은 합의하에 농장은 뭐 나이대 안 맞아도 저희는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좋다. 좋다. 지렸다. 아, 어우, 저거는 뭐 빡세.
그러지 아시죠? 네. 그래서 서로 자유롭게 그냥 자기네 팀에만의 어떤 저기 하고 싶다 그러면은
승현! 야, 봤지?
그 대신에 좀 심판은 세 분씩만 좀 저희 쪽에 첫 게임과 두 번째
지금 타이밍 한번 바꾸자. 성구가 한 번만 바꿔주라. 성구가 희민이랑 한 번만 바꿔주라. 희민아, 쪼커라 그랬다. 니가 쪼커라 그랬다.
젊은 사람이.
성구가 나이스. 승현!
아니 방금 패스는 진짜
그 취지가
지렸다 이번에 마지막에.
돌려봐야겠다 이거.
저희가 주심한테 오시면은 조끼를 감독 여기서
정확히 눌렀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타이밍이 완전히.
준비했어요. 여기까지 준비했으니까 공까지 준비했으니까 그냥 즐기시고, 네? 쌈 안 나시고 그 대신에 뭐 시간이 적다 하지 마시고,
네?
아니 뭐 잘 안
네, 아시니까 네. 아, 또 서로 그냥 재밌게 그냥 즐기시면 돼요. 네.
그래도 대회라 보니까 막 격렬한 건 있어.
그런 건 있었어요. 네.
그거를 제재하는 거 무슨 뭐
아, 좋아. 아주 그냥.
조끼, 주심 다 이해.
나이 드신 분은 안 그러는데 나이 드신
아, 아깝다. 좀 더 뒤를 보면 더 좋은데, 그치?
그러니까 저 바로 준비하게요. 예, 좀 찾아주세요. 예.
와, 재승이 저건 놓치면 안 되지.
원래 1부, 2부 돼 있을 거예요. 젊은 사람이.
그러면 저희가 못 가요?
오! 후후. 아름답다, 아름다워.
예, 조커.
그래, 일단 비구장 다 계시고요. 예. 뭐 지금처럼 그냥 예, 뭔지 아시죠?
야, 지금처럼 와서 이렇게.
와. 자, 올라가자. 그렇지. 풀어서 올라갔을 때, 오케이. 어.
그렇죠. 그 이따 가시던가 저랑 여기 진행 좀 해놓고. 요거 있잖아. 바닥에다 좀.
지금 몇 분이야? 50.
공은
아, 너 안 보이지, 너도?
요거 공 꺼냈다가 저기 하게 되면 하나만 일단 꺼내요.
51분인가? 아, 51분이구나. 52분 됐고.
그리고 잊어버렸다 그러면은 누가 공 넘어갔다 그러면 공 주스러 갔다 와야 돼.
야, 나이스.
전보사님들은.
아, 나이스, 승현.
이게 개인 팀에 있는 사람이 하는 건데 제가 크게.
야, 우리 공 잘 챙겨야겠다. 이거 비슷한 공 되게 많네. 저기 3개 있네, 우리 거.
왔다리 갔다리.
4개 다 있다, 우리. 저기 4개. 어. 동현아, 미안한데 저 공 좀 갖다 줄래? 저기? 우리 공 4개인 거 같거든, 저거. 노란색 하나에. 어. 미리 챙겨놓자. 아마 써 있을 거야. 자, 못 풀게. 그렇지, 그렇지. 압박, 압박, 압박. 좋다, 좋다. 어, 좋아. 어, good, good, good. 어, 태강. 와, 저 뭐야. 잘했다. 아니, 요즘 태강이가 엄청 올라왔어.
엄청 올랐다고.
음.
오늘 잘했나 보네.
아니, 요즘에 다 좋았잖아. 응. 요즘 다 좋았어.
이제 알았다니까 나는 그때 회의 때 참석 안 해가지고 전혀.
압박, 둘 다, 둘 다. 그렇지. 좋다. 어우, 잘 풀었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저 사람도 힘들어. 어. 재승아, 뒤에 봐. Good. 아, 아깝다.
저녁 사겠더라고. 그때 그 회장님이랑 저녁에
그냥 축구협회하고 역시 없으면 조사를 갔다 와.
어, 오케이.
잘했다.
오오오.
저 터치가 퍼스트 터치가 안 좋았어.
아, 선수 뛰어도 된다고요. 왜?
창주가 잘 했었는데.
저쪽도 지쳤다. 예.
그래서 자기 팀에 뛸 거 아니야.
가장 어려운 패스를. <laughs> 저러면 우리 편 힘들지.
자, 일단 준비해 주세요. 일단 내일 준비해 주시고요.
Thank you 동현. 다 우리 거야? 어. 우리가 5개 꺼냈나 보구나 그러면. 좋다 좋다. 아, 아깝다.
요거 여기 가방에다가. 그리고 우리 끝나잖아. 그러면 아까 그대로 누군가가 싹 걷어서 오라고. 그 프로플렉.
윤이 형 56분.
저 선수 준비해 주세요.
제가 왼발이라 거기 살 게 없을 텐데. 그러니까. 좋다. 저렇게 하는 게 낫지.